적 본대와의 전면전입니다. 적의 최대 전력이 나오는 만큼 더욱 주의해주세요.
만약 적에게 함정이 있었다면 이번에야말로 본색을 드러낼지도 모르지. 경계에 만전을 기하여 진행하도록.
이번에도 별일 없을 것 같은 느낌이지만요. <laughs>
이도저도 이번 전투로 전부 밝혀지겠지. 난 혹시 모르니 주둔지의 방비를 강화할게. 오퍼레이터는 적의 동향에 주의해줘.
네, 수상한 반응이 잡히면 바로 보고 드릴게요. 전방으로부터 거대한 에너지를 감지했습니다. 니일 킹덤의 기사단장 아클로스로 확인됩니다.
경멸스러운 인간이여, 우리들의 전우를 짓밟은 죄를 그 더러운 피로 씻어주마!
왜 병사들의 뒤에 숨어 계시는 건가요? 이쪽으로 와서 저와 싸워주세요.
나라도 지금 당장 역적의 숨을 끊고 싶어 손이 떨리는 것은 사실이다. 그러나 커다란 책임을 진 내가 함부로 나서다 죽으면 우리는 모두 대의를 이루지 못한 채 한 줌의 재로 사라지고 말 것이다. 살아남은 전우들을 위해서라도 난 물러나 있을 수밖에 없다.
이 소중한 전우분들이 전부 제 손에 죽는 모습을 보기 싫다면 앞으로 나오는 게 좋을 거예요.
제 눈에도 한심하게 보입니다만 기사단장은 니일 킹덤의 행동 원칙상 몸을 사리는 것이 맞습니다. 지금 여기서 기사단장이 죽어 명예를 바칠 상대가 사라지면 니일 킹덤의 병력은 순식간에 와해될 테니까요.
그렇다면 전부 죽여야겠군요. 안타깝네요. 할 수 있어.
말도 안 돼. 단 한 사람의 인간에게 우리의 부대가 이렇게까지 밀린단 말인가?
순순히 항복해주시면 적어도 죽을 일은 없으실 거예요.
너 같은 괴물이라도 죽지 않고 싸우는 군단에게 끝없이 버틸 수는 없을 터!
그래서 쓰고 싶지는 않았지만 단장 아큘러스, 여왕님으로부터 하사받은 대군 궐기의 권한을 행사하겠다.
대군 궐기, 아루아가 말했던 그 기술을 쓰려는 것 같아. 약점은 들어서 알고 있지? 어떻게든 놈의 감성을 자극해서 막아봐.
아, 네. 그러니까 아큘러스 씨, 정말로 괜찮은가요?
어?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?
지금 당신은 죽은 동료들을 살리려고 하는 거죠? 그럼 전 그들이 살아날 수 없도록 더욱 잔혹하게 죽일 수밖에 없어요. 팔도, 다리도, 마침내 머리도 산산조각 내겠죠. 당신은 자신의 동료들의 시체마저 상처 입히고 싶으신 건가요?
이놈은 악당이로군. 정말 더 없는 악당이다. 우리들에게 무슨 원한이 있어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?
인간을 죽인 배신은 모두 죽어 마땅할 뿐이에요.
내가 직접 상대해주마.
느껴져. 내 마음이. 바람.
나는 이 척박한 땅에 조용히 묻히겠지만 왕가를 위해 끝까지 너희들을 저주하겠다.